한복 입은 소리꾼과 북을 치는 사당패, 곡예하는 춤꾼 위로 자막 우리의 소리, 우리의 흥, 대한민국 소리여행이 차례로 뜬다. 이어서 논과 바다를 배경으로 타이틀 국악 우리가 잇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숲, 심청가중 방아타령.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딸 그릉덩 잘 짓는다. 어유와 방아요 태고라 천왕씨는 이목덕으로 왕하였으니 당지아지 중헐시구 어유와 방아요 유소씨 구모
빽빽한 대나무들 사이로 농익은 심청가 한 자락이 퍼집니다.
당지로 집지전하 어유와 방아요
여기는 부산 기장 아홉산숲. 소리의 주인공은 젊은 국악인 정윤영 씨입니다.
이방에가 누방에 하대공의 존자이로다. 어유와 방아요 떨그당 등잘 짓는다. 어유와 방아요 옥배로한 피력을 헌각하는 허리야매질한구나. 어유와 방아요 길고 가는 허리를 보니 좌궁 허리는가. 어유와 방아요 머리 들어 흐르는 양은 장해 누르성을 낸 듯 어유와 방아요 머리
아홉산 대나무 숲에 봄기운이 무르익은 어느 날, 부산 국립국악원의 정윤영 씨가 봄맞이 여행에 나섰습니다.
양
타이틀 겨울 지나 봄의 상춘곡, 국악인 정윤형.
돈술런가 어유와 방아요 오고대 모추로 방아소리가 끊쳤더니 우리 상상적이어사 북해미란 없신디 하물며 맹인 잔치를 고급 없는지라. 우리도 태평성대 타령을 하여오자. 어어유와 방아요 떨끄란 덩잘 짓는다. 어유와 방아요. 여보시오 부인님네, 우리가 이렇게 방아를 짓다가는 몇 날이 걸릴 줄 모르니 좀 자주자주 지읍시다. 그럽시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숲, 구불구불한 산맥을 천천히 훑는다. 아홉산 숲, 부산 기장군 철마면 아홉산 자락에 위치한 숲으로 대나무 숲, 편백나무 숲 등 사백여 년간 훼손되지 않은 천연림을 볼 수 있다. 정윤영 씨가 대나무 숲길을 걷는다.
정인영 씨는 부산국립국악원 성악단의 육 년차 단원입니다. 나이는 젊지만 소리를 시작한 지 이십 년이 훌쩍 넘었죠.
대나무를 만진 정윤영 씨.
저는 이십일 세기에 전통 소리만 고집해서 주구장창 하고 있는 소리꾼 정윤영입니다.
크로스오버며 퓨전이며 새로운 시도가 거듭되는 국악계에서 윤영 씨는 전통 판소리를 고집하는 드문 젊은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옛날 선생님들의 대명창 선생님들의 소리를 듣고 자라서인지 자연스럽게 저한테 전통 소리가 더 마음에 와닿고, 그다음에 전통 소리만 하면은 또 즐거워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게 전통 소리인 거죠, 사실은. 그래서 전통 소리만 고집하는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이 대나무 숲길을 걷는다.
아홉산 숲은 울창한 대나무 숲으로 유명한데요. 오늘 이곳을 찾은 사람들은 멋진 풍경 외에도 특별한 선물을 받을 것 같습니다.
춘향가중 사랑가. 이도령과 춘향이 서로 사랑을 표현하며 노는 장면을 그린 대목.
춘향이와 도련님이 단둘이 앉아 사랑가로 불러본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소리꾼이 멋진 숲을 찾았는데 그냥 갈 순 없죠.
정윤영 프로필, 제이십삼 회 공주 박동진 판소리 명창 명고대회 명창부 대통령상, 이천십구 한국음악협회 한국음악상 젊은 음악가상, 국가무형문화재 판소리 적벽가 전수자, 국립부산국악원 성악단 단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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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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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이래 사랑이로다. 매돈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옷봉지 떼뜨리고 강릉백청을 다르르르르 부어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적 움뿍 떠 반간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당동지지루지하지 외가지 당참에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관미현, 고사리조차 귀하게 본다는 뜻의 이름으로 산주인 남평문 씨 일가의 종태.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병 사탕의 화당을 주랴. 아, 매돈데 사랑아 지금 털털 개살구 작은 이 도령서는 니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매돈데 사랑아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사실 정식 무대가 아닌 곳에서 노래하는 게 쉽진 않습니다.
이리 오너라 앞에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보자.
하지만 원래 이렇게 오가는 구경꾼을 불러 판을 벌이는 게 진짜 판소리 마당이죠.
빵긋 웃어라 잇속을 보자. 아, 매돈데 사랑아. 감사합니다.
관객
가사도 들어오네.
어. 가사가 이렇게 긴 줄 몰랐어. 아, 오만 과일이 다 나왔구만. 어.
정윤영 씨.
뭐 듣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내친 김에 신청곡도 받아봅니다.
홀로 아리랑. 저 멀리 동해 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같이 하실까요? 아리랑 아리랑
어쩌다 보니 서양음악에 가려져 듣기도 부르기도 쉽지 않은 장르가 되어버렸습니다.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그래도 우리 피 속에는 다들 판소리 디엔에이 하나쯤 들어있는 게 확실합니다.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오늘 그 디엔에이가 조금씩 눈을 뜨지 않았을까요?
같이 가보자.
관객이 손뼉치고 쌍엄지를 치켜든다.
가사가 맞았으려나 모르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감사합니다. 어, 최고다, 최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누구신지? 아, 저는 소리꾼 정윤영입니다. 예. 현재 지금 국립부산국악원의 단원으로 있고요. 예, 감사합니다.
구독해드렸습니다.
좋은 여행은 좋은 추억을 만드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함께한 사람들은 아홉산 대나무 숲을 생각할 때마다 사랑가와 홀로 아리랑을 떠올리겠죠.
정윤영 씨가 마당 의자에 홀로 앉아있다.
대나무향 가득한 이 숲이 윤영 씨에게도 뜻깊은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부산에 살면서 뭐 해운대, 광안리 그런 데는 많이 가봤지만 대나무 숲에 있으면 뭔가 힐링이 되잖아요. 저절로 그냥 마음도 편안해지고 이렇게 초록색 대나무 색깔 보면은 심신의 안정도 오고 또 제 소리의 그런 어 여러 가지 소리에 관해서 생각도 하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아홉산 숲에 와서 많은 걸 느끼고 가는 것 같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산. 구불구불한 산골짜기를 천천히 훑으며 지나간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통도사.
기장 아홉산 숲을 벗어나 양산 통도사로 넘어갑니다.
넓은 마당에 이동하는 사람들이 보인다.
천년고찰 통도사는 늘 방문객이 붐비지만 지금은 그 중에서도 특별한 시기입니다.
홍매화 나무 앞에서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는다.
바로 이 홍매화 덕분이죠.
홍매화 나무에 진분홍색 꽃이 활짝 피었다.
이 매화나무는 절의 창건자인 자장율사의 뜻을 기려 자장매라 불리게 되었답니다. 사백 살에 가까운 노목이지만 해마다 빠짐없이 붉고 탐스러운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홍매화를 클로즈업해 자세히 보여준다. 진분홍색 꽃이 탐스럽게 피었다.
관광객들이 핸드폰으로 홍매화 사진을 찍는다.
매화나무 달랑 두 그루가 이처럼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매화나무 사이에 서서 포즈를 취하는 사람들, 부부부터 선글라스 쓴 세 명의 여인까지 다양하다. 마당엔 전문 사진작가인 듯 대포 카메라로 매화꽃 사진을 찍는 사람과 핸드폰으로 사진 찍는 사람들로 가득하다. 관광객 정영수 씨,
이게 나무 이 꽃이 피는 게 올 때마다 이게 다 분위기가 다르고 그러니까 그때 그때마다 찍는 거 다 분위기가 다 달라요. 또 매력적이죠. 그 이제 그것도 이제 그렇지만 또 사진 촬영하는 사람이 어떻게 이제 또 구도를 잡고 어떻게 잘라내야 하는 그런 것도 중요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매력이 이제 있으니까 폭발에 한 번씩 자주 이제 오고 이렇게.
안유진 씨,
음, 느낌이 되게 마음이 분홍빛으로 물들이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조금 제가 벚꽃이 되고 싶은 느낌도 들고 살짝 핑크빛이 나서 분위기도 더 밝아진 것 같아요.
정윤영 씨가 일주문으로 걸어간다.
여기가 통도사구나.
말로만 들었던 통도사 홍매화를 드디어 만나러 갑니다.
마당, 정윤영 씨가 매화나무를 쳐다보며 가까이 다가간다. 진홍색 매화가 활짝 피었다.
처음엔 만개한 꽃들의 화려한 색감에 놀랐는데요.
정윤영 씨가 매화나무 아래에 서서 꽃을 올려다본다.
가까이 와보니 숨막히는 그 향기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되네요.
향기 맡고
매화향이 예술입니다, 예술.
매화향에 취해 탑돌이하듯 주변을 몇 번이나 돌았습니다.
정말 좋은 거 봤을 때 미쳤다 그러잖아요. 이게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정말 미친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이쁘지? 이렇게 이쁜 매화는 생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게 통도사에 있다는 게 또 그런 의미가 있네요. 또 과연 사진 찍을 만해요. 진짜 명소일만 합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통도사 마당, 관광객들이 이동하는 모습이 보인다. 스님이 쇠북을 치고 있다. 대웅전 앞마당, 관광객들이 대웅전을 향해 걸어간다. 정윤영 씨도 대웅전으로 걸어간다.
홍매화에 빼앗긴 정신을 겨우 차리고 나니 마음을 잡아끄는 또 하나의 소리가 있습니다. 소리를 따라 찾아간 곳은 대웅전 앞. 유장한 염불 소리는 젊은 소리꾼의 귀에 그대로 음악입니다.
정윤영 씨가 대웅전 앞에 서서 염불을 듣는다.
염불 성음이 대단하시네요.
스님,
천일 동안 하루에 두 시간씩, 어, 아니, 하루에 다섯 번 타임을 두 시간씩 천일 동안 한다고 생각해봐요.
예.
그야말로 달연이네요, 진짜. 제가 항상 추구하는 게 정심정음인데, 바른 마음 바른 소리인데 저거야말로 정심정음이 아닐까 싶네요.
정윤영 씨가 존경의 눈빛으로 대웅전을 보더니 조용히 손뼉친다. 심청가 중 중타령.
중 올라간다.
마음을 바로 세워야 바른 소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통도사를 나서며 소리꾼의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중 하나 올라간다. 저중이 어디 중인고 옹은사화주 승이라. 저를 중창하려고 시주집 내려왔다. 딸이 우연히 저물어져 서산의 빗긴 길로 급급히 올라갈 때 저중의 차림보소 저중의 호사보소 굴가 쓰고 장삼 입고 백팔염주 목에 걸고 단주 팔에 걸어 용두색인 육환장 쇄골이 많이 달아 저절절 톡톡 짚고 흔들 흔들 흐늘거리고 올라갈지 원사는
사찰은 정말 그 정신을 수련하고 그다음에 마음을 경건하게 하기 위한 곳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통도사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절로 수양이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마음도 경건해지고 또 그다음에 제 소리의 세계도 한 번 더 돌아보게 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백제 포도장삼은 파라감결에 벌렁 벌렁 염불하고 올라간다. 중이라 흔한 게 절에서도 염불이요 속가에서도 염불 염불하고 올라간다. 아, 예.
상례 소수 공덕의 배양 삼천 실은만 원앙생 원앙생 재불중천 제갈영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염불하고 올라갈지 한 곳을 당도하니 어떠한 울음소리 귀에 얼른 들린다.
원동 매화마을, 경남 양산시 원동면, 낙동강을 하늘에서 훑어보며 지나간다. 순매원, 양산의 대표적인 매실농원으로 매화철이 되면 낙동강, 경부선 철길과 어우러져 멋진 풍경을 자랑한다.
젊은 소리꾼의 봄맞이 여행. 이제 마지막 여행지입니다. 양산 원동 순매원은 요즘 떠오르는 경남 지역의 대표적인 매화꽃 명소인데요. 매화농원과 낙동강 사이로 경부선 열차가 지나는 모습이 장관이라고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낙동강 옆에 철길이 놓여 있고 철길 옆에 매화공원이 있다. 정윤영 씨가 매화공원으로 들어선다.
여기가 매화공원이구나.
정윤영 씨가 뒷짐지고 공원으로 걸어간다. 공원에 흰색 매화꽃이 활짝 피어 있다. 정윤영 씨가 다가와 꽃향기를 맡는다.
아, 매화야. 아, 너무 좋다.
통도사 자장매가 단 두 그루 나무로 매화의 고고한 매력을 자랑했다면 이곳은 말 그대로 매화동산, 이른 봄이면 어김없이 매화 천지가 됩니다.
정윤영 씨가 노래를 흥얼거리며 정자로 걸어간다. 덩실덩실 춤도 춘다.
사랑도
정자, 정윤양 씨가 한복으로 갈아입는다.
매화마을에서도 판을 벌여볼 참입니다. 즉석 공연이라 목소리 하나로 관객을 불러 모아야 하는데요. 오늘 누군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저도 부산 살아가지고. 저 지금 국립부산국악원에 단원으로 있어요. 보시는 분들이 또 이- 있어야 저도 할 맛이 나고. <laughs>
옷고름 제대로 갖춰 매고 심청가 중 화초 타령 한 자락 뽑아봅니다.
화초도 많고 많다. 팔월 무용 군자용 만당 추수홍연화 아명부동월황혼 소식 천천한매와 진시유량 거제라 불거있다고 홍도화 구월 구일 용산홍 소죽신 국화꽃 삼천제자를 강물제야 난춘풍은행꽃 이와번지 불게 무느니 장신공중 백꽃이요 천태산 들어가니 양면계 작약이요 원경 우지 이별은이 옥차구별의 행도와 족국 하늘을 못 지켜 제하던 두견화 이화도와 개간화 홍국백국 사기와 동원도리 편시춘 목동유지가 행화촌 월중 단계 무삼경 탈가운데 개수나무 백일홍영산홍 외철죽 진달화단 초파초오미자 치자 감가유자 승류등 나등급 포도머르름 대초각색 화초가즈장과 좌우로 십번 난디에 형부의 건뜻 불면 벌라비세 짐생들이 두죽지죠 버리고 체지 울면 눈인다.
얼씨구!
감사합니다.
정체불명 추임새지만 적어도 한 분은 확실히 사로잡은 것 같습니다.
<laughs>
저 혼자 좋아하는 소리라 해도 관중이 안 알아주면 사실은 그거는 죽은 소리나 다름없거든요. 근데 제 소리를 던져드리면 관중이 뭐 추임새든지 호응이든지 그러니까 같이 전라도 말로 앵기는 그런 게 정말 행복한 순간이 아닐까 싶어요.
예.
한 남성 관객이 정윤형 씨 흉내를 낸다.
아, 저 다음에 안 배우겠어, 저한테.
예.
배워달라고.
아,
내가 배우고 싶네, 이 노래.
정말요? 화초타령이라고요. 심청이가 이제 인당수 빠진 다음에 황후로 환생을 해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송천자의 황후로 이제 환생을 하는데 그 전에 이제 송천자가 기존의 황후를 이제 잃고 나서 그 슬픔을 잊으려고 화초를 세상에 온갖 기와요초를 이제 자기 이제 너른 뜰에 심어놓고 화초 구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갖가지 화초가 다 나오는.
관객이 대단하다며 손뼉친다.
잘합니다. 내가 잘하는 거 시대버리 뭐 잘하냐면
예.
슛!
아니 어떻게 한자락당 나오실라 했는데.
슛! 땡머리.
가볍게 떠난 여행에서 많은 걸 생각하고 갑니다. 제자리를 지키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는 세상이지만 윤형 씨는 자신의 소리 고집을 꺾을 생각이 없습니다.
정윤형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리 크로스오버가 되고 퓨전이 이렇게 지금 세상에 많이 대중성을 알리고 있지만 옛 소리가 무너지면 소리 원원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제 고집이기 때문에 제가 다른 고집은 없어도 소리 고집은 좀 세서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제 인생이 어중몰이 같다 했거든요. 어중몰이는 안 맞아요. 엇나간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점점 점점 맞춰가다 보면 제 인생이 하나의 완성작으로 피어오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흰 매화꽃이 핀 공원에서 정윤형 씨가 덩실덩실 춤추며 노래하는 배경으로 타이틀이 뜬다. 국악 우리가 잇다.
타이틀 국악 우리가 잇다. 다음 시간에.